앞으로 맺으며 가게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교단에도 부흥 단체가 있어요. 평화축구. 또 우리나라는 또 한국 기독교 부흥협의회도 있고 교단마다 있고 지금 한두 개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근데 왜 우리는 또 이렇게 결성을 하게 되었을까? 그냥 조직체를 만들어가지고 조직체의 보호를 단지 받으려고만 그러는 걸까? 그렇지만 아까 송일영 목사님께서 말씀했듯이 많은 부흥단체가 있지만 개혁을 위한 부흥이 필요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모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어떻게 해야 부흥이 되겠나? 다른 단체는 부흥의 비결을 몰라서 그럴까요? 우리만 특별히 개혁하려는 무슨 특별한 무슨 묘수가 있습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뭐 교회 부흥을 보면은 뭐 천구백칠 년 장대현 교회에서 길선주 장로의 회개와 또 기도 운동이 새벽 기도 운동으로 퍼지고 육이오 이후에 육칠십 년, 팔십 년에는 성경 사경해라 해갖고 사경회 부흥 대심령 운동해라고 현수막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때 기하급수적으로 부흥을 했지요. 우리가 뭐 교회사를 보면은 그런 거 다 알 수가 있잖아요. 아, 교회는 말씀과 성령의 나타남으로 성장할 수가 있구나. 이거 모르는 분 여기 한 사람도 없으리라고 봐요. 제가 요즘 무슨 질병 때문에 이 약을 먹게 됐는데 우리 교회 장로님이 또 나와 같은 또 질병을 또 알아요. 그래서 나보고 병원 좀 가르쳐달라 그래서 병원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됐느냐. 그거로 만족하는 것 같아요. 고혈압 앓고 계시는 분, 당뇨 앓고 계시는 분, 죽을 때까지 고혈압 먹고 당뇨약 먹겠습니까? 심장약, 심장이 약한 사람들 죽을 때까지 먹겠습니까?
아니, 먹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 부흥협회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야, 대단한 곳이다, 저기에 가면 부흥이 된다라고 알려주기 위해서는 내가 이번에 그 장로님 사건을 통해서 약을 끊기로 했습니다. 결국은 목회자만큼 신앙이 성도가 잘하는데 내가 계속 먹는다면은 그들도 기적이라는 거를 그냥 성경에만 있는 걸로만 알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여기 혹시 계신 분들 중에 질병으로 인해서 약을 먹고 있다고 그러면은 그 교회의 부흥은 별로 바라볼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기적이 있습니다. 우리 부흥, 국제부흥협회가 다른 부흥협회와 다르려면은 이런 말씀을 순종하는 이 성령의 능력의 나타남에 치유의 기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거 안 하면 여기 참석하지 마십시다. 앞으로 참석하지 마세요. 이런 소문이 막 들려야 여기에 사람들이 꼬이게 돼 있어. 예? 영권, 물권, 인권이 다 이런 것을 통해서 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